네. 지난주에 또 우리 또 사이식당 언니 아드님께서 또 결혼을 하셔가지고 예식장에 가서 잘 먹고 왔어요, 지금. <laughs> 살이 아주 보동하게 쪘죠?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공간예술 수유점에 많이들 안 계신가 봐요. 단체 혹시 관람 없으신가? 선생님 예쁘다고요? 네. 제가 카메라빨을 잘 받아요, 제가. <laughs> 감사합니다. 네. 칭찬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간이 많이 됐는데 오늘은 좀 들어오시는 분들이 조금 시간이 덜이네요. 그래도 뭐 시간이 우리가 약속한 시간이 됐으니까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만나면 좋은 친구 헤라언니라이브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누가 한번 오셨어요, 한 분이. 네. 조금 이따가 제가 누가 오셨는지 또 여러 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우리 진짜 찐팬들이 굉장히 많은 재구매율이 높은 바이탈 뷰티의 슈퍼콜라겐 골드 그리고 플래티넘 소개해드리려고 네, 또 라이브를 준비했습니다. 슈퍼콜라겐 골드 플래티넘 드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요. 이게 저희가 뭐 건강기능식품이라고 해서 출시를 하고 나면 모든 제품이 다 롱런을 하는 건 아닌데 죽지 않고 살아나서 끝까지 가는 제품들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어떤 제품이냐면 정말 신기하게 키토산이 저희가 이제 리버프라임이라고 해서 출시가 되고 있는데 피로회복에 좋은 키토산하고 면역에 좋은 키토산하고 그리고 이제 피로회복에 좋은 비타민 B군이 합쳐져 있는 건강기능식품인데 그게 제가 입사할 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20년 동안 사라지지 않는 원료로 건강기능식품으로 자리를 잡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꾸준히 제품이 사랑받고 고객님들이 찾아주시고 효과를 보는 그런 건강식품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처음에 정말 진짜 못 알아봤다 미안하다 하는 제품 있잖아요. 콜라겐이거든요. 콜라겐 처음 10년 전에 나왔을 때 제가 욕했어요. 아니 건강기능식품 아무리 몸에 좋은 거라지만 잘 먹고 잘 바르면 되지 뭐 피부 좋아지자고 콜라겐을 돈을 9만 원 10만 원을 주고 누가 먹냐 제가 그랬는데 언젠가부터 이 제품을 아름아름 입소문으로 찾는 고객들이 생기면서 한 번, 두 번 이렇게 콜라겐 진짜 찐팬들이 생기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걸 내가 다시 보고 공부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콜라겐에 대한 공부를 파고 들어가다 보니까 국내 최초 식약처에 들어가시면 액상형 콜라겐 기능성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아모레 퍼시픽에서 10년 전에 12년 전에 최초로 건강기능식품 허가를 받고 출시가 됐다. 아모레 퍼시픽에서. 그때만 해도 이중 기능성이었어요. 피부 건조함 이걸 잡아주는 기능성이었다면 지금은 사중 기능성. 네. 피부 탄력뿐만 아니라 노화, 주름, 눈가 주름까지 개선해준다. 피부 안색을 맑게 해준다. 건조함을 막아준다. 이런 네 가지 이상의 복합적인 기능성을 인정을 받고 콜라겐 시장에서는 거의 선두주자로 많은 제품들이 출시가 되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 먼저 선두에서 네, 이런 콜라겐은 없었다 하고 저희가 만들고 고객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소개를 해드리자면 슈퍼 콜라겐 골드 맨 처음에 출시됐던 액상형 콜라겐입니다. 이렇게 지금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1000mg의 콜라겐하고 비교를 하자면 콜라겐의 용량이 함유량이 3300mg. 그것만 해도 정말 어마어마하게 큰 양의 큰 용량의 콜라겐이 함유가 되어 있는 건데 거기에다가 비오틴이나 셀렌이 들어가면서 뭐 모발이 약해져서 아니면 탈모가, 여성 탈모는 분명히 노력하시면 개선이 됩니다. 네. 네, 그런 분들한테 고민 해결해 줄 수 있는 비오틴, 그리고 셀렌, 항산화제 셀렌까지 함유가 되어서, 그리고 잠 잘 자게 해주는 GABA 성분이 들어있어가지고, 만약에 콜라겐이 합성이 잘 되는 시간이 수면 중이라고 하잖아요. 제가 만약에 8시나 9시쯤에 이 콜라겐을 드시고 잠자리에 드시고 나면 콜라겐 합성도 굉장히 좋아지지만 GABA라는 성분이 푹 잘 수 있도록, 네, 푹 잠이 들어서 이왕 잘 거면 푹 잠이 들어서, 네, 콜라겐 합성도 도와주고 피로회복도 해줄 수 있는 그런 성분이 여기에 거의 뭐 600% 그리고 100% 이상이 들어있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것만 드시고도 눈 수정체 건강이 되게 좋아진 것 같다. 눈이 맑아지더라. 그리고 관절이 너무 좋더라. 그리고 피부가 매끈해지더라. 그리고 머리카락이 한 움큼씩 빠지는 머리카락 빠지는 게 정말 눈에 띄게 줄더라. 이런 고객님들의 만족도가 있으셔가지고 저희가 정말 자신 있게 판매를 하고 고객님들께 소개를 하고 있는데, 그러는데 저희가 또 플래티넘이라는 제품이 새로 나왔죠. 슈퍼콜라겐 플래티넘은 이렇게 크기는 용량은 똑같습니다. 25ml인데 여기는 3300mg의 콜라겐이 들었었다면, 저분자 콜라겐이 들어있었다면 이 슈퍼콜라겐 플래티넘에는 4000mg의 콜라겐이 들어있습니다. 4000mg. 그리고 이 안에 글루타치온하고 엘라스틴이 들어있는, 예, 수분을 잡아주고 그리고 미백을 해주는 백옥 주사 성분이 여기 알약 두 알로 들어있는데 이 두 알 들어있는 알약을 먼저 드시고 콜라겐을 이렇게 섭취하시면 됩니다. 얘하고 다르게 콜라겐 골드하고 다르게 GABA라는 성분이 여기는 들어있지 않고 모르핀이라고 해서 비타민 B6군인데 수면을 굉장히 잘 숙면을 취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호르몬을 일으키는 비타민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뭐 꼭 저녁 시간에 드실 이유 없이 나는 아침에 먹는 게 좋더라. 이걸 또 아침에 권하면 좋은 게 이 글루타치온이라는 성분이 피로회복에 굉장히 좋아요. 뭐 백옥 같은 피부를 만들어주는 화이트닝 기능에도 굉장히 좋지만 원래 이 글루타치온이라는 성분이 개발된 데에는 간염 치료제에서부터 시작을 하다 보니까 간을 회복시키고 간 기능을 개선시키는 효능이 굉장히 좋아서 저는 아침에 이걸 먹거든요. 아침에 요 글루타치온 그리고 수분제 하나를 먹고 콜라겐을 먹고 아침에 이렇게 출근을 하게 되면 피부도 굉장히 화사해질 뿐만 아니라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 기분이 에너지가 굉장히 피곤함이 없으니까 에너지 활력이 굉장히 솟는다는 거를 많이 느끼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가격이 슈퍼콜라겐 골드보다 조금 더 고가이지만 많은 고객님들이 드시고 또 재구매로 계속 꾸준히 일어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 뭐 물론 다 드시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한 번 더 제가 가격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슈퍼콜라겐 골드는 30일분에 12만 원입니다. 30일분에 12만 원. 그런데 오늘 라이브 방송 혜택 중에는 골드만 지금 더블 세트만 라이브 방송 혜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더블은 70앰플, 70앰플에 24만 원. 가격은 두 달분 그대로 24만 원인데 70일분이라서 10앰플이 더 들어있는 거죠. 그리고 라이브 중에 구매를 하시게 되면 5앰플? 15앰플이야. 여기 더블에 5앰플 나오고 라이브 방송 혜택으로 10앰플. 네, 과장님하고 합의해서요. <laughs> 10앰플, 네, 골드. 그리고 플래티넘은 30앰플에 18만 원입니다, 가격이. 그런데 이것도 똑같이 한 달분짜리에는 지금 라이브 방송 혜택이 걸려있지가 않아서 소개를 못 해드리고 두 달분 똑같이 70앰플 들어있는 게 36만 원. 라이브 중에 구매를 하시게 되면 문자로 먼저 올려드렸지만 5앰플에다가 라이브 혜택 10앰플에서 15앰플.
그러면 두 달분을 하셔도 25앰플이 라이브 방송 중에 거의 한 달분 가까이가 라이브 방송 혜택으로 가니까 혹시 지난 언제 제가 이거 라이브 방송 했나 하고 찾아봤더니 10월 달에 했더라고요. 10월 말일 날. 그래서 아마 11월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드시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때 아마 두 달분 뭐 4개월분 이렇게 하셨던 분들 계세요. 네, 그런 분들 혹시 내가 두 달분 했었는데 앞으로 또 조금 준비를 해야 할 때가 됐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오늘 라이브 방송 혜택 3일분 유효하니까 라이브 방송 제가 또 다시 영상을 올려드릴 거니까 라이브 방송 보셨다가 내가 플래티넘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골드가 앞으로 얼마나 남아있는지 확인하시고 주문을 주시면 라이브 방송을 3일간 월, 화, 수 3일간 라이브 방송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문자로 지금 라이브 방송에서 주문을 주셔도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아니면 뭐 나중에 보시고 지금 오늘도 오늘 이상하게 많이들 바쁘신지 많이 들어오시는 분이 안 계신데 나중에 영상을 보시고 요 밑에다가 댓글로 주시면 제가 라이브 혜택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플래티넘을 드시면서 이제 이번에 100억 앰플 사용하고 계셔가지고 굉장히 피부에 만족도가 높으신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꼭 이번에 100억 앰플 쓰고 있으니까 골드 드셔도 괜찮아요. 얼굴에 플래티넘 바르고 있으니까 100억 앰플 바르고 있으니까 이번에는 골드 드시는 것도 저는 사실 추천을 해드릴만 하고 뭐 나는 이거 골드를 먹었었는데 100억 앰플 한 번 더 이렇게 업그레이드해서 뭐 드셔보시는 것도 정말 강추드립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시기가 봄날이 많이 건조하고 비도 요즘 많이 안 오잖아요. 그리고 산불도 많이 나는 이때가 사람 인체도 똑같다고 그러더라고요. 많이 건조하고 메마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피부의 보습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뭐 피부 트러블이라든지 아니면 뭐 기미나 잡티 같은 것도 많이 올라올 시기니까 나는 이번 봄에는 지난번에는 골드 먹었지만 이번에는 플래티넘 한번 드셔보시겠다고 하면 라이브로 36만 원을 만약에 주문을 하시면 총 70에서 85일분이거든요. 거의 3개월 드실 수 있는 거니까 라이브 혜택 놓치지 않고 네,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오늘 라이브 방송한다고 블라우스 입었어요. 사 입었어요. 이거. 예쁘죠? 핑크 핑크 맞춰가지고. 네, 핑크로 맞춰서 샀는데 제가 이렇게 보는데도 진짜로 봄이 다가오나 싶은 게 되게 기분이 좋은 핑크 색깔이네요. 요 핑크에 어울리려고 피부에 요즘에 정말 열심히 플래티넘도 먹고 그 리디파이닝 앰플, 100억 앰플도 사용하고 있거든요. 저 스스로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 피부 광택도 정말 광택 나기 힘든 얼굴이 광택도 나고 피부도 좀 맑아지고 사실 메이크업을 제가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몸바탕이 매끄럽지 않거나 수분이 없으면 이렇게 수분감이 올라오기가 쉽지 않거든요. 메이크업을 하면. 특히나 이렇게 카메라를 뚫고 나가기는 쉽지가 않은데 지난번에 제가 영월을 다녀왔어요. 지난주에 영월 고객님이 계셔가지고 오늘 들어오셨는지 제가 지금 여기서 잘 안 보이는데 한번 눌러봐 주실래요? 지금 한 5분 들어와 계신데 영월에 다녀왔는데 권영배 선생님 안녕하세요. 수인 언니 안녕하세요. 네, 오늘 진짜 많이 못 오고 계시네요. 날씨가 좋아서 아마 봄나들이 가셨나 봐요. 저도 지난주에 영월을 다녀왔는데 이렇게 화면으로만 보다가 어떻게 피부가 얼마나 좋아졌나 궁금해서 한번 보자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그날도 컨디션이 좋았거든요. 피부 컨디션이. 그래서 제 스스로도 굉장히 밖에 이렇게 활동할 때 기분이 좋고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 그러면 폴리추어 리디파이닝 앰플 그렇게 비싼데 20앰플의 가격이 28,000원이었는데 이렇게 쭉 오랫동안 쓰려고 치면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이 피부는 계속 가고 싶고. 그래서 제가 이 다음에 뭘 써야 하나 하고 제가 고민이 되게 많았는데, 그래서 저희가 이제 파워셀러 고민이 많았는데 파워셀러 전용 상품 중에 이런 상품이 나왔어요. 이렇게 비치니까 너무 멋있다. 은색이 이렇게 생긴 에센스 세럼, 앰플 세럼이에요. 이렇게 요거는 뭐냐면 위에는 파우더 타입으로 비타민 C가 들어있고 아래에는 레티놀 세럼이 들어있어요. 요거 두 개를 이렇게 똑 따서 꾹 누르면 두 개가 합체가 되면서 흔들어서 섞어서 사용하는 상품이에요. 요것도 제가 계속 매번 얘기를 하고 있지만 파워셀러들만 판매하게끔 판권이 나와 있는 프리메라의 AGVCN 상품이에요. 근데 에이지 백신이에요. 에이지 나이를 막아주는 백신이다 하고 상품이 만들어졌는데 프리메라에서 고기능성으로 지금 출시가 되었어요. 이 제품을 이렇게 똑 따서 흔들고 난 다음에 사용할 때는 어떻는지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이게 전화기 좀 잠깐 보여주세요. 전화기 계속. 이제 상품은 이렇게 짜면 보이시죠? 이렇게 세럼 타입입니다. 제가 쓰던 거랑 이렇게 굉장히 꾸덕한 세럼, 이렇게 앞전에 있던 우리 리디파잉은 흘러내렸잖아요. 얘는 그거보다는 좀 더 되직한, 왜냐하면 레티놀하고 비타민이 같이 함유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섞여서 사용하는 상품입니다. 이렇게 비타민하고 비타민 C하고 레티놀 아이오페에서 고기능성으로 아이오페에서 레티놀하고 그다음에 비타민 C 제품이 나와 있었는데 가격이 뭐 8만 원, 비타민도 8만 원, 레티놀도 기본이 9만 원인가? 그죠? 그랬는데 요거는 세럼 타입으로 두 가지가 합쳐져서 이렇게 상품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게 고급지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는데 가격은 15g이에요. 15g에 가격이 35,000원. 프리메라다 보니까. 그런데 기능성이 떨어지냐? 아니에요. 기능성은 정말 그 아이오페에서 나오고 있는 비타민C나 레티놀의 견주어도 하나도 밀리는 거 없이 정말 가격대가 너무 잘 만들어졌어요. 이게 이 개발자가 하는 얘기가 프리메라가 해외로 진출을 하고 백화점에 나가다 보니까 고기능성 제품들을 찾으시는 고객들이 많아지면서 요 상품을 한번 개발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이 제품을. 이렇게 개발을 하게 됐는데 요거가 15g이 35,000원이잖아요. 15g이라고 하면 보통 우리가 에센스가 30mg 대거든요. 근데 요거 세럼이 두 병으로 나눠져 있어요. 왜냐하면 이걸 만약에 한 병으로 주문해서 쓰실 수도 있는데 이 한 병이 딱 따서 쓸 수 있는 양이 쓸 수 있는 기한이 비타민하고 레티놀이다 보니까 오랫동안 놔두고 쓸 수 있는 상품이 원료들이 아니라 이렇게 두 개로 묶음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 병도 물론 판매가 됩니다. 한 병 15g에 35,000원. 그런데 두 병 묶음은 35,000원이니까 두 병이면 70,000원이잖아요. 그런데 10% DC된 가격 63,000원. 이렇게 보시면 이 안에 두 병이 들어있습니다. 두 병. 요렇게 한 병, 요렇게 두 병. 나는 100억 앰플, 리디파이닝 앰플을 나는 계속 쓰고 싶다. 28만 원이라도 계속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계속 쓰셔도 좋아요. 그런데 나 28만 원짜리 말고도 화이트닝을 연결해서 뭔가를 계속 한번 써보고 싶다. 아니면 올 봄에는 좀 여름을 대비해서 미리 화이트닝을 준비를 해야 되겠다 생각하시면 요 프리멜에서 나오는 AGVCN 비타티놀도 정말 강추입니다. 강추. 이렇게 두 병이 들어있는 게 두 병이면 35,000원이어야 되는데 10% DC된 가격 63,000원. 파워셀러를 통해서만 쓰실 수 있는데 요것도 제가 라이브 방송으로 통해서 저희 라방방에 계시는 라방 맛집에 계시는 고객님들이 만약에 주문을 하시게 되면 3일간 주문을 하시는 분들께는 우리 또 제일 인기 있는, 네, 우리 고객님들 라이브에서만 계속 이렇게 구매를 하다 보면 필링 패드는 따로 천천히 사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요것도 한 장 같이 4,000원. 네, 가격으로 따지자면 4,000원. 네, 케이크 오늘 잘 떨어뜨립니다, 지금. 네, 요거 한 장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고 계시는 분들이 몇 분이 안 계신데 제가 만약에 분명히 라이브 중에는 혜택이 있어야 되잖아요. 오늘 라이브에 계신 분들 지금 제가 체크를 했거든요. 누구신지 한 번만 더 열어봐 주세요. 네. 요 분들, 요 세 분께는 네. 뭐야, 우리 저기 은자님도 나가셨네. 네, 우리 요 세 분께는 제가 새로 나온 요거 oil to foam, 네, 제가 클렌저예요. 바르면 오일로 메이크업이 지워지다가 물이 닿으면 클렌징으로 변하는 요거를, 네, 들어오신 분들께, 네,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주시면 제가 방문할 때 챙겨서 가지고 갈게요. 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날 헤라언니 라이브 방송 키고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영상은 또 지난번처럼 편집을 여기 3명 있다고요? 누가 3명 계신 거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은주님 안녕하세요. 네, 고객님. 네, 안녕하세요. 그리고 그러면 혹시 제가 다음번에는 라이브 방송 때 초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은주님도 네, 초대를 한번 해보도록. 또 한 분은 누구세요, 선생님? 한 분은 누가 계실까? 여기 세 분이 계신다는데. 네. 아니, 내가 초대를 안 하신 분이요.
네, 네, 인원수를 제가 알려주시면 제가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네네. 라이브 방송 혜택 한 번 더 알려드리면 콜라겐 요렇게 더블 구매하시면 총 15앰플입니다. 네. 더블을 구매를 하시게 되면 총 15앰플, 더블에 24만원, 콜라겐 골드 24만원에 총 25앰플, 라이브 방송 3일간 혜택입니다. 네. 이영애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플래티넘, 100억 기능이 있는 플래티넘을 구입을 하시는, 더블을 구입하시는 분께도 총 70앰플에 36만원인데 15앰플이 더 가서 총 85앰플, 거의 3개월 가까이 드실 수 있는 콜라겐의 혜택을 드리도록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타티놀도 많이 관심 가지고 한번 지켜봐 주세요. 네, 오늘도 라이브 방송 많이들 들어와서 또 항상 응원 잘 해주시는데 오늘은 인원이 좀 적긴 하네요. 그래도 들어오신 분들한테는 제가 선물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라이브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 라이브 방송은 월요일, 목요일 4시입니다. 월요일, 목요일 4시. 네, 목요일 날 또 만나요.